안녕하십니까, 공구잡지입니다. 이고파워 브랜드의 특별한 이벤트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촬영하게 되었는데요. 이고파워라는 브랜드를 가든 공구, 조금 정원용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고파워라는 브랜드를 다들 한번 들어는 보셨을 것 같은데, 이고파워 브랜드는 미국 내 가든 공구 제품 중에 일 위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유명 유튜버라든지 이런 성능에 대해서는 워낙 비교 테스트 영상이 많기 때문에 성능을 의심할 사람은 정말 아무도 없었을 겁니다. 단지 그 문제가 되었던 거는 이고파워의 이, 이 월등한 디자인, 디자인 등에 비례해서 가격이 너무 높았다 보니까 접근하기가 어려웠던 거는 사실입니다. 이런 송풍기가 아마 한국 시장에 가장 많이 풀려져 있을 텐데, 셀프 세차를 직접 하시는 세차에 진심이신 분들은 물기 제거할 때 이고파워만한 송풍기가 없었다라고 한국에 알려지면서 점점 점점 물건들이 한국에 수입되어서 들어오는 제품군들이 다양해졌는데요. 정원용품 브랜드고 예초기, 잔디깎기, 그리고 제설기, 멀티툴 등등 수입되는 물건들은 카테고리는 엄청 이제 커졌습니다. 그래서 이 정말 어떻게 보면 이 폭탄처럼 생긴 이 배터리 하나만 구매를 하신다면 세차든 정원용품이든 베어툴로만 쉽게 이제 구매를 해서 조금은 베어툴 구매하면 저렴하다 보니까 사용하시면 정말 정원 관리의 그 급이 하이 레벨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배터리 하나를 꼭 구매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이 배터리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 기술의 배터리 기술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는데, 생긴 게 약간 이렇게 아크 모양으로 생겼죠. 이 아크 시스템이라고 해서 밀집되어 있는 배터리들의 각 셀들을 분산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배터리 각 셀들의 열이 여기 모이지 않고 이렇게 분산이 되면서 배터리의 발열이 현저히 줄어서 배터리가 온전히 가지고 있는 이 힘을 기계로 전달할 수 있는 게 첫 번째 특징이고요. 그래서 모든 기술의 집약체다 보니까 이 배터리 이놈 하나가 요 제품 기준으로 오 암페어 하나가 현재 삼십구만 원에 유통이 되고 있거든요. 보통의 가든 용품은 삼십구만 원이라고 하면 본체 배터리 충전기 다 포함한 게 아마 삼십구만 원도 채 안 되는 제품들도 있을 텐데, 그래도 이고파워가 한국 시장에서 점점점 커지고 있는 이유는 너무 좋아요. 제품 성능은 나무랄 데 없이 너무 좋습니다. 디자인도 너무 수려하고요. 송풍기도 방금 잠깐 마당에 불어봤는데 약한 모드로 해도 타송풍기의 터보 모드 작동한 만큼 힘이 세더라고요. 이번에 잠깐이나마 사용해보면서 왜, 와, 정말 이고파워가 왜 이렇게 사람들이 비싸지만 이제 구매력이 점점점 올라가는지를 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 오십육 볼트의 어마무시한 힘을 가진 이 오 암페어 배터리 하나를 증정하는 행사를 단 삼월 구일까지 증정하는 행사가 있는데, 이걸 빨리 이고파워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한테 알려드려야겠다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요. 이 배터리 하나가 삼십구만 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본체, 배터리, 오 암페어 이상의 배터리, 충전기 이렇게 세트로 되어 있는 한 세트를 구매하시는 분에 한해서 이 오 암페어의 배터리를 하나 더 추가로 주는, 추가로 증정하는 행사를 단 삼월 구일까지 시행을 한다고 하니까 그동안 이고파워 제품이 너무 좋은 건 알겠어, 근데 부담스러워서 구매를 약간은 좀 꺼려하셨던 분들한테는 정말 정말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단 제외되는 브랜드는 엘비 팔천팔백이라고 이번 십일월 달에 나온 신상품인데, 요 신상품, 요 핸디형 송풍기인데 신상품은 이번 프로모션 행사에서 제외된다고 하니까 그 외에 나머지 모든 제품들에 한해서는 그 요 오 암페어 증정하는 행사가 해당이 된다고 하니까 잔디깎기를 올 여름쯤에 구매를 계획하고 계셨다, 아니면 뭐 제설기를 구매를 계획하고 계셨다 하는 분들한테는 정말 이 좋은, 너무너무 좋은 행사가 아닌가 싶고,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본사에다가 한번 물어보니까 이때까지 이렇게 큰 행사는 없었고 이고파워가 한국 내에서 좀 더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고 배터리를 가지고 다른 제품들도 많이 많이 사용해 주십사는 본사에서 특별히 기획한 행사라고 하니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얼른 이고파워를 검색 한번 해서 왜 프리미엄급 전동공구, 가든 공구인지 영상을 워낙 많습니다. 영상, 외국 영상도 많고 국내 유튜버 분들이 찍으신 영상도 많고 하니까 꼭 한 번씩 확인해서 예초기, 뭐 잔디깎기, 제설기 등등 제품들이 엄청 다양해졌거든요. 분무기, 뭐 세척기까지 나온다고 이제 하니까 내 이 배터리로 활용할 수 있는 게 뭔지 한 번씩 고민해보고 이번 행사에 참여 한번 해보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은 기회가 아닌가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 앞에 있는 거는 베스트셀러 송풍기입니다. 칠육오공 모델인데 이 제품도 작년 올해까지 엄청나게 인기 있게 나갔던 제품인 만큼 이렇게 이고파워는 이런 칼라군으로 가는구나 라고 한번 보십사 하고 이렇게 한번 앞에 전시를 해두었고요. 이 영상의 목적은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오 암페어 배터리가 세트 구매 시 증정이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 이고파워 브랜드를 한 번씩 또 네이버라든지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는 시간이 되십사 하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짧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